여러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엉덩이 키우는데 가장 좋은 건 풀 스쿼트라 그랬죠? 풀 스쿼트. 엉덩이 리프팅 시키는 거는 우리 발레적으로 접근하면은 어떤 동작을 할 거냐? 발레에선 사실 엉덩이가 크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럼 회전이 안 되고 점프가 안 되기 때문에 엉덩이가 큰 거보다는 엉덩이 뒤를 조여서 리프팅 시켜주는 거라고 했어요. 발레에서는 엉덩이 부피를 키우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나비 모양으로, 헬스 많이 한 사람들 엉덩이 보면은 엉덩이가 이렇게 나비 모양이거든요. 여기가 쏙 들어갔거든요. 그런 식으로 엉덩이를 조여서 위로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리프팅적, 리프팅 한다는 개념으로 한번 다가가 볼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 자세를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그 상태에서 락을 딱 걸어줄 거예요. 그 상태에서 우리 발을 쭉 펴줄 거예요. 이때 여러분들 turn in 아니고요. Turn out 한번 해볼게요. Turn in과 turn out은 달라요. In 말고 고관절을 틀어서 고관절, 무릎, 발목이 이렇게 아웃될 수 있게 아웃. 그 상태에서 이 부분, 이 부분 자극을 느끼면서 발끝은 쭉 밀어주고 있을 거예요. 무릎 구부리지 않고. 자, 해볼게요. 하나, 쭉. 엉덩이 뒤에만 느껴주세요. 많이 안 올라가도 돼요. 많이 올라가면 이렇게 허리가 꺾여요. 무릎이 구부러지면서 이렇게 허리가 꺾이기 때문에 많이 안 올라가도 돼요. 하나, 쭉. 엉덩이 뒤에 느끼면서 할 수 있는 만큼만. 다시 또 하나, 쭉. 다시 또 하나, 쭉. 어디를 느낀다? 여기를 느낀다. 여기, 여기, 여기. 자, 그 상태에서 조금 더 하려면요. 이 상태에서 attitude 살짝 접어볼 거예요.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무릎을 하늘 위로 들어준다고 생각하면서 하나, 둘, 허리 꺾이지 않게 셋, 허리는 평행, 그러니까 중립을 유지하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렇게. 반대쪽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허리를 많이 이렇게 꺾어가지고 높이 올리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어요. 어떻게? 요 아래 자극 느끼면서 반대쪽도, 자, 반대쪽도 in에서 발 아웃으로 바꿔줄 거예요. In에서 아웃으로. 자, 이 상태에서 하나, 엉덩이 뒤에 느끼면서 하나, 후.
둘, 엉덩이 뒤에 느끼면서 둘, 후, 셋, 쭉. 발 쭉 밀어주면서 뒷무릎 펴줘요. 네. 자, attitude 살짝 했어요. 무릎을 어떻게? 무릎을 하늘 위로. 하나, 둘, 허리 많이 꺾이지 않게 셋, 넷. 이 팔꿈치도 바닥을 밀어주고 있어야겠죠? 이렇게 눌리면 안 되겠죠? 밀어, 밀어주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엉덩이 그러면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엄청난 자극이 옵니다. 여기 부분에. 아파요. 콜라콜라 해주면서 후 한번 쉬어주고. 요거를 세 세트에서 다섯 세트 하는 거죠. 세 세트, 다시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laughs> 세 세트에서, 어, 힘들어. 세 세트에서 다섯 세트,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저는 뭐 이거 네 번, 이거 여섯 번 이렇게 해서 열 번을 한 세트로 해볼게요. 한 번만 더. 자, 다시 왔어요. 이 상태에서 in, out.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자 들어줄 거예요. 하나, 엉덩이 뒤에 느끼면서 둘, 셋. 허리를 많이 꺾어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팔 지지, 넷. 그 상태에서 attitude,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후, 넷. in이 아니라 아웃으로. 그리고 엉덩이 이 부분이 굉장히 자극이 옵니다. 여러분들, 그럼 잘하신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 잘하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엉덩이 힘을 키우는 거죠. 엉덩이 힘을. 이렇게.